안녕하세요. 이번 덱은 상대 패와 필드와 에너지까지 전부 삭제시킬 수 있는 무한 버그 덱입니다. 먼저 초반에 디아루가로 탱과 에너지 자원을 모으면서 벤치에서 폴리곤 제트와 스핀 로토무를 키워주시고요. 성장이 완료되면 폴리곤 제트로 상대 에너지를 못 모으게 합니다. 근데도 모으면 스핀 로토무로 그 성장시킨 포켓몬을 패로 되돌리고, 근데도 소환하려고 하면 그 패로 되돌린 걸 마스로 다시 덱에 넣어버릴 수 있습니다. 바로 해보겠습니다. 배틀. 자, 상대를 찾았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후공이고요. 자, 상대는 초타입. 오케이. 디아루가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폴리곤만 뽑으면 되겠는데? 준비 완료. 뭐야, 이 토게피는. 오호, 토게피 대 <laughs> 흥미로운데요? 이야, 이거 토게피는 이제 또 초에너지가 또 중요해 보이는데 이진아라서 약간 날리는 재미가 있겠는데요? 자, 몬스터볼, 박사의 연구, 뮤 EX. 자, 오케이. 아, 후공 아주 좋아. 일단 에너지 주고. 야, 너 패가 너무 많은데? 잠깐만, 패가 5장은 좀 너무 많지 않나? 2장만 줄이자. 자, 마스로 2장 제거 완료. 박사의 연구도 쓰고 싶었지만 오케이. 자, 토게틱. 오, 이걸 뽑았다고? 오! 아, 이거 선방은 좀 위험한데? 자, 땅 폴리곤. 요걸로 폴리곤. 아, 지금은 로토무가 좋을 것 같은데? 몬스터. 로토무가 지금 더 좋을 것 같아. 지금 에너지는 이미 지금 다 모은 것 같고. 끼고 다음 턴에 난청까지 생각해서 망토 끼면은 안 죽겠지? 토게키스 나와도. 자, 그리고 메탈 터보. 슝. 딱. 자, 지금 선풍기 지금 충전 중이다. 손풍기 지금 충전 중이야. 환상의 석판. 야, 이거 토게키스 뽑겠는데? 이 정도면? 자, 뭐 뽑았고요. 나왔어. 하지만 난천 쓰면, 아, 난천 없고 그냥 바로. 자, 이러면 디아루가는 이제 죽는데, 여기서 리프 발동. 토게키스. <laughs> 토게키스 날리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날리면 되잖아. 자, 스핀 로토무 보여줘. <laughs> 잠깐만, 스핀 로토무 할 수 있지? 이거 날리면 망토까지 에너지 2개까지 다 날릴 수 있거든? 가라! 손풍기! 날려버려 그냥. 간다 간다! 쑥 쭉. <laughs> 나이스. 와, 아이씨 뭐야. 몬스터도 같이 날라갔네? 토게피랑 다 날리면 진짜 꿀잼인데. 진짜 사기일 텐데. 약간 지금 상대 전의를 상실한 것 같거든요? 자, 다시 처음부터 토게피. 야, 이제 폴리곤도 준비해보자 우리. 자, 뮤.
<laughs> 와, 이거 진짜 재밌네. 폴리곤 나오겠다. 자, 폴리곤 지금 딱 나오면 딱 타이밍 딱 좋아. 그래. 아, 나 마스 필요한데. 자, 데이터 스캔을 해서 마스 나오나 보자. 찡. 디아루가? 아, 죽진 않겠네. 자, 선풍기 <laughs> 날려버려. 자, 날아가라 뮤야. 자, 조사원, 신입 조사원. 아! 나이스. 시원해. 너무 시원하다 선풍기. 야, 누가 선풍기 강풍으로 틀어놨어. 와, 너무 시원한데? 얘 이걸 안 나가? 와. 자, 다시 토게피 차근차근 다시 키우고. 오, 바로 40 데미지? 오, 요건 좀 아픈데? 자, 얘도 요정의 바람. 자, 누구 바람이 더 셀지. 40 데미지면 스핀 로토무는 이제 죽겠는데? 자, 로토무는 이제 죽고. 오케이, 한 번 더 날려. 한 번만 더 날리자. 한 번만. 그럼 이제 무조건 나간다 진짜로. 한 번만. 나이스. 오, 맛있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야, 이거 에어컨이다, 에어컨. 선풍기 아니야 이거. <laughs> 이제 근데 너 초에너지 못 모아. 근데 미안한데 이제 끝났어. 이제 폴리곤 Z 나오면 이제 동전 안 던져도 되거든 나. 야, 이제 끝났다고. 포기 좀 해. 얘 포기를 절대 안 하네. 자, 사이코 숏. 오케이, 아쉽게 로토무는 이제 할 거 다 했어. 로토무는 가고. 자, 폴리곤 나오고. <laughs> 벌써 어이가 없다. 자, 폴리곤 하나 더. 얘는 EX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또 무한정 이렇게 장전이 되네요. 껴. 다음 턴에 뭐 나오지? 징. 아, 마스 드디어 나오네. 좋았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디아루가 가지 말고 버그빔. <laughs> 초에너지. 과연 무슨 에너지? 나이스. 격투. 지금 토게피 못 키워. 격투 에너지로. 답이 없는데? 뮤 죽을 거고. 자, 토게틱 못 키우고요. 초에너지 없어서 안 됩니다. <laughs> 열심히 진화를 하지만 이걸 항복을 안 해? 아니 무슨 대회 나왔어? 와, 이거 뺀다고? <laughs> 패가, 지금 이제 마스는 그냥 지금 쓰는 게 낫겠다. 마스는 지금 쓰고 100 데미지. 오케이. 폴리곤 하나 더 준비해. 징. 그리고 또 버그빔. 자, 다음 무슨 에너지? <laughs> 화염. 아니 이게 8개거든요 타입이. 그 확률이 초타입 에너지를 얻는 확률이 너무 낮아. 이게 말이 안 돼. 버그빔이 텍스트로만 봤을 때는 별로 그렇게 감흥이 없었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이게 사용감이 너무 좋아요. 그냥 공격을 못하게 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심지어 얘 지금 사이코쇼도 사용 못해. 이게 뭐야. 그냥 후퇴해서 얘 이렇게 토게틱 하나 버리나요? 초련? 자, 폴리곤 그냥 다시 꺼내. 아니 이게 답이 없어 진짜로. 자, 에너지는 소중하니까 리프로 빼자. 싱. 자, 빠지고. <laughs> 아니 왜 도대체 항복을 안 하는 거야 진짜. 버그빔. 징.
딱. 아니, 암만 지금 진화를 해도 <laughs> 에너지가 없으면 어차피 공격을 못해. 그냥 무용지물이에요. 이게 그냥 사실상 에너지를 바꾸는 효과뿐만 아니라 그냥 상대는 공격을 못하게 하는 거야. 폴리곤 Z는. 그냥 에너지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뭐 그냥 뭐가 나오든 이거 안 돼. 그냥 토게키스에 난천을 500개를 발라도 에너지가 없는데 공격을 어떻게 해. 근데 게노맥을 써도 80 데미지밖에 안 돼, 폴리곤 Z. 자, 토게키스 결국에 나왔고요. 지금 쓸 수 있는 스킬이 게노맥밖에 없는데 그마저도 나한테는 버그빔이 타격이 없어 진짜로. 근데 나는 폴리곤 Z가 또 나왔어. 근데 이거 태웅 쓰면 좀 큰일 나겠는데? 내가 진 거 아니야 설마? 버그빔. 오, 잠깐만, 살짝 땀나는데? 자, 일단 번개 에너지고요. 몬스터볼. 살짝 무섭다. 야, 설마 이거 태웅으로 가져와서 게노맥 쓰면 내 디아루가 죽는데? 얘 언제 1점 따였지? 살짝 나 머리 뜨거운데? 아, 지금까지 농락을 이렇게 했는데 진짜 이건 아닌데? 아, 잠깐만, 얘 무섭다 뭔가? 야, 선풍기 좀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디아루가 꺼내고. 자, 일단 침착하게 버그빔. 태웅만 안 나오면 되잖아. 아, 근데 요즘 태웅 없는 덱이 없는데? 자, 에너지는 여전히 다른 타입이고요. 야, 잠깐만, 태웅 나오면 자, 장난치지 마. 거짓말. 야, 잠깐만, 이상한데? 야, 하지마. 야, 진짜 하지마. 이상한 생각 하지마. 야, 와, 어우, 살았다. 어우, 씨. 어우, 쫄아라. 아, 너 왜 이렇게 쫄게 해, 사람을. 아, 가라. 어, 그래. 어, 수고했다. 어우, 진짜 땀났네. <laughs>